강원도 인제군 인제읍 자작나무 숲길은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약 이십 년간 백삼십팔 헥타르에 육십구만 그루, 약 칠십만 그루를 심었다고 하네요. 주차장도 무료고 입장료도 없어요. 월요일, 화요일은 휴무니까 주의하세요. 입구에서 약 한 시간을 걸어야 돼요. 그래야 이런 자작나무 숲에 올 수 있고요. 그리고 자작나무 숲길은 이렇게 계단으로 쭉 올라갑니다. 열심히 찍어주는 와타시노 휴징. 자작나무는 시라카바라고 그래요. 하야타 시로이 가바. 시로이가 시라로 변했고요. 시라카바라고 해요. 아, 서울에서 두 시간 반가량 오면 이렇게 멋진 풍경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ソウルからにじかんはんぐらいかかります。こんな素晴らしい白樺の森に出会えます。 시라카바에 오신 소감이 어떤가요? 멋있나요? 다른 표현 없나요?